싱가포르는 오늘 세 번째 사재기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 사재기는 감염병 주의 단계를 오렌지 레벨로 격상하면서 한 번 있었고요. 그리고 말레이시아 국경이 막히면서 혹시 음식 재료들도 막히는 게 아니냐는 걱정에서 한 번 있었고, 그리고 오늘 싱가포르 총리가 4시에 긴급 성명을 발표한다고 얘기하고 나서 혹시 전염병 격상 단계가 레드 레벨로 가장 높은 단계로 올라가는 게 아니냐는 걱정으로 또 한 번 사재기 소동이 있었어요. 오늘 4시에 싱가포르 총리가 긴급 성명을 발표했는데요. 4월 7일, 그 다음 주 화요일부터 5월 4일까지 모든 회사들은 문을 닫습니다. 모두 집에서 일하는 건데요. 단지 클리닉, 병원, 그리고 음식 관련 업종, 주요 은행 업무, 슈퍼마켓, 소셜 서비스, 에너지, 물, 환경, 오물 관련 서비스, 교통기관, 애완동물 관련 서비스, 자동차 수리, 안보 관련 업종은 계속 일을 할 수 있고요. 나머지는 모두 집에서 일을 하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한 달 동안요. 역시나 다음 주 화요일부터 한 달 동안 레스토랑이나 호커센터나 커피숍, 푸드코트 등은 오픈은 하되 거기 가서 음식을 못 먹게 했어요. 딜리버리 서비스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takeaway를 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 주 수요일인 4월 8일부터 5월 4일까지 학교는 전부 온라인 수업으로 바뀌었고요. 유치원은 아예 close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름방학 직전에 시행했던 중간고사는 보지 않기로 했고요. 그렇지만 6월 달에 예정돼 있었던 국가고시, 그러니까 PSL이라고 해가지고 아이들 초등학교 졸업할 때 졸업시험을 보거든요. 그 성적별로 학교를 가는데 그게 6월 달부터 시작이 돼요. 6월 달에는 영어하고 그다음에 mother tongue이라고 해가지고 중국어나 타밀어나 말레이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가지고 그 말하기 시험하고 이제 writing 작문 시험을 보는데 그거는 예정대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연말에 보는 국가고시인 PSL이나 O레벨, 뭐 A레벨 등은 상황 봐서 혹시라도 조정이 필요하면 조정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싱가포르에서 이제 마스크 쓰는 걸 정부가 말리지는 않겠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그리고 이번 주 일요일 4월 5일부터 4월 12일까지 천 마스크, 필터를 끼워서 사용할 수 있는 천 마스크를 나눠준다고 합니다. 커뮤니티 센터 가서 받으실 수 있고요. 주말은 오전 10시부터 저녁 9시까지 가서 픽업이 가능하고요. 평일에는 오후 3시부터 9시까지 픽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제는 사람들이 마스크도 좀 쓰고 다닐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학교도 온라인으로 바뀌었으니까 아이들이 좀 감염 위험에서 벗어난 것 같아서 조금 안심이 됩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하세요.